안녕하세요, 에미스 여러분, 한빛TV입니다. 오늘은 조명섭님 11월 행사 나오시는 소식 좀 전해드리려고 이렇게 시간 마련했습니다. 네, 11월 4일입니다. 네, 청송사과 축제 청송읍 용전천 일원 현비암 앞에서 오후 6시 반부터 오후 8시까지 조명섭님 행사 다녀오신다고 하시니까 꼭 많은 분들 참여 바랍니다. 11월 5일이죠. 네, 반도문화재단 3주년 기념 콘서트 동탄 카림 에비뉴 1차 상가 중앙광장에서 오후 2시에서 오후 4시 반까지 계시다고 하니까 동탄이면 가깝겠네요. 저도 한번 꼭 가보고 싶네요. 내가 저때 아마 저때는 일요일 날 쉬는 것 같은데 제가 주중 하루 쉬거든요. 다음 소식입니다. 11월 6일입니다. K뮤직 평창 알펜시아에 오후 3시부터 오후 4시까지 행사 조명섭님 나오시고요. 19일입니다. 네, 공연이시죠. 참 좋은 달밤 음악회 춘천 콘서트 오후 1시부터 오후 6시까지 춘천 한림대학교 일송아트홀에서 달밤 음악회 하신다고 하니까요. 꼭 여러분들 예매하시고 참여 바라겠습니다. 네, 오늘은 10월 25일입니다. 네, 내일 10월 26일 날 MBN 우리들 쇼텐 오후 10시 20분에 나오시는 거 아시죠? 꼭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한빛TV가 간단하게 조명섭님 소식을 전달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한빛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